안녕하세요. 이야기하는 농원 유튜버 직입니다. 오늘은 2023년 8월 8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살펴볼 것은 이제 수세가 이제 재식 2년차 2축묘 수세가 강한 나무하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나무, 그 다음에 좌측 우측 좀 수세가 좀 틀려서 이제 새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나무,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수세가 일단 강한 나무, 이렇게 이제 수세도 강하고, 그리고 과일 착과 수가 이제 일단 안 달린 거예요. 총 5개, 왼쪽이 5개, 오른쪽이 3개, 3개 달렸는데요. 수고는 뭐 한 60cm 정도 올랐으니까 그렇게 많이 올랐다, 컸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. 수고는. 근데 일단은 이쪽에 이제 2차 생장이 일어나 갖고 아무것도 만진 게 없는데 2차 생장이 일어나서 이렇게 1차 생장, 2차 생장이 일어나서 이런 것도 내년에 이제 꽃 받을 게 이제 없다 이거죠. 꽃 받을 게. 거의 수세가 강한 나무는 이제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이제 이게 지금 가장 고민이에요. 지금 보니까 딴 건 보니까 여기 옆에 거 저 정상적으로 이제 달린 거 한쪽에서 8개, 한쪽이 27개 해갖고 25개인데 이렇게 요거는 이제 보니까 제대로 꽃눈이 다 형성됐습니다. 현재 다 8개 달린 쪽, 8개 달린 쪽도 거의 다 이제 요거는 이제 하계전정 7월 4일 날 해준 거고요. 그 이제 이쪽에 이제 꽃눈이 다 형성됐는데 조금 전에 봤듯이 이제 수세가 강한 나무는 2차 생장이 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다. 이제 비도 많이 오고 막 하니까 이제서 2차 생장이 일어나서 내년에 이제 꽃눈 받을 게 이제 또 적어진다 이거죠. 그리고 내년에 이제 또 수세가 이제 더 강해지지 않을까. 지금 이거 본 거는 12번 나무고요. 12번 나무. 그 다음에 이제 13번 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. 13번 나무는 11, 12, 13을 보게 됐네요. 13번 나무는 이제 이게 제가 멘토님 통해서 이렇게 배워가면서 하는 건데, 이거는 이제 하나 쪽 6개, 이쪽 왼쪽 6개 달리고, 오른쪽 이제 23개 이렇게 달려갖고, 이제 왼쪽보다 오른쪽이 이제 이렇게 저기 축이 훨씬 굵습니다. 이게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적으로 더 굵어요. 한 배도 더 굵을 것 같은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잡혔다 이거죠. 수세가 좀 금년에 좀 잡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 이제 내년하고 후년에는 이쪽에서 이제 훨씬 더 또, 과실 착과를 더 많이 시킬 수 있다. 위에 이쪽보다는. 그리고 이제 하측에 좀 많이 시키고 왼쪽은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4년째 되면 어느 정도 좌측 우측을 좀 맞출 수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그래서 내년에 왼쪽에서 충분히 15개 정도 이상 다룰 수 있고요. 있을 것 같고, 근데 오른쪽도 내년에 더 많이 달겠죠. 그래서 이제 좌측 우측 이제 해가 이렇게 좀 틀린, 수세가 틀린 경우는 이렇게 착과수로 해서 이제 충분히 이렇게 조절을 시킬 수 있다. 그러니까 중간 높이부터는 축 굵기가 이제 거의 같아집니다. 거의 같아지고, 오히려 왼쪽이 이제 더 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왼쪽은 금년에 한번 여기, 이게 왼쪽이 이제 수가 높아 갖고 한번 4월 19일인가 그때 수고를 절단 전정 여기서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데 좀 수세가 강하게 올라가고 이쪽에 이제 내년하고 후년에 착과수를 더 많이 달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다시 이제 착과수 적은 거로 이제 돌아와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해결해야 될지 이제 그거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 갖고 제가 한번 이건 한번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하계전정을 좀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. 적심을 했는데 이제 5월 16일 날 적심했는데 지금 아직도 안 맺고 있어요. 이게 수세가 강한 건 아주. 적심을 해줬는데 이런 것도 다 그렇고, 그 2차 적심해도 뭐 특별히 저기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2차 적심까지 뭐 갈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차라리 이제 적심을 이제 최소한으로 하고, 하계전정을 한 거 이제 7월 4일 날 이제 하계전정을 했었는데, 그 하계전정 한 게 이제 어떻게 좀 효과가 좋을지 한번 좀 이제 살펴보고, 수세가 강한 나무면서 이제 과일이 안 달렸을 경우, 적심하고 이제 하계전정, 어떤 분은 이제 저희 멘토님도 말씀하셨는데 하계전정하고 적심하고 이제 같은 의미를 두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하여간 좀 제 나름대로 한번 생각해 봐가면서 이렇게 내년에 어떻게 이제 수세를 잡을 수 있고, 꽃눈이 이제 많이 발생하게 만들 수 있는지, 그건 한번 제가 이제 또 멘토님하고 상의해 봐가면서 한번 갖고 보는 걸 해보겠습니다. 이게 11번 나무가 조금 어렵지 않나. 이제 고밀식에서 하여간 2년, 3년, 4년 이제 제일 중요한데, 이렇게 이제 과실이 거의 균등하게 열리고 많이 열리는 걸 거의 뭐 우리가 만질 것도 없고 특별히 신경 쓸 게 없습니다. 수고도 뭐 알아서 적당히 뭐 한 30에서 50cm, 예, 길어봤자 50cm, 예, 그 다음에 조금 짧은 건 한 20cm 내외로도 하는데 그 묘목 높이에 따라서 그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수세가 강하면서 수고가 높으면서 또 수세는 강하고 또 착과수가 없을 때, 예, 그때 재식 2년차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될지, 그걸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. 요 나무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. 요거는 한번 제가 알아보겠습니다. 어떻게 지금이라도 저 바꿀 수 있는지 <laughs> 그거를 알아봐갖고 한번 여러분하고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묘목을 사다 보면 뭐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축도 이제 굵은 것도 있고 적당하게 있는 것도 있고 다 이제 있어 갖고, 그거를 뭐 골고루 딱 받으면 좋은데 뭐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, 이렇게 이제 축이 이제 강하게 나온 축을 이제 어떻게 조절하고 이제 그 다음에 착과수를 봐서 어떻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지, 그거를 한번 이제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촬영을 해 봤습니다. 이상으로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